이번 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10월 20일입니다. <clears throat> 실적 발표가 다음 주 중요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애플. 전통적인 강세는 IT 기업들이죠. 애플의 실적도 한번 봐야 될 거고요. 워렌 버핏이 애플 팔았다고 해서 이슈가 나왔던 거고, 아마존도 여기 같이 있죠. 다음 주는 실적이 좌지우지할 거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실적 좋게 나오면 전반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10월이죠. 이제 10월이니까 11월 날 해서 미국 대선이 끝날 즈음 전후에 급락이 한번 나오면 매수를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도 이미 우리나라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게 나오면 안 됩니다. PMI 지수도 일부 한 번 정도 확인하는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기술적 차트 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시면 주야간 선물에서는 지금 요 하락을 보고 있었는데 살짝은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왔죠. 347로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적인 상승보다는 조정으로 마무리됐다는 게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은데, 340을 깰 때는 320까지 한번 열어놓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때는 340 이하일 때는 매수 포인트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 구간으로 돌파를 하는 게 바로 갈 수도 있고 내려왔다 갈 수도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업종으로 보면은 KOSDAQ 같은 경우에 한 번 더 내려왔어요. 일봉 기준으로. 지금은 이제 매수해도 좋은 750 구간으로 온 것 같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부터 650까지 나눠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00, 700이죠. 여기 700까지 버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 구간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KOSDAQ도 여기에다가 KOSDAQ 지표, ETF의 KOSDAQ 지표 하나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산업종합을 보시면 원달러 환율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1370원 이상 매수 걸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매수를 못했고요. 요 위에 구간에서 매도, 그러니까 원달러 인버스 매수입니다. 인버스 종목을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긴 있는데 그러면은 정말 힘든 구간이 되거든요. 1450원까지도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분할로 차근차근 매도를 쳐서 내려오면 다시 수익을 얻는다. 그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경제 상황은 우리나라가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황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